아, 안녕하십니까. 조선산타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, 현재 시각 공육 시 십사 분, 외기온도 이 점 팔 도, 안개가 많이 낀 상태네요. 에, 일교차가 크다는 얘기네. 그죠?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. 오늘 아마 낮 온도는 상당히 올라갈 것 같고, 음, 얼마 전에 그 이 지역에서 음, 이 지역에서 진귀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음, 그 얘기 또 전에 했던 얘기는 아니겠지. 며칠 전에. 아, 요즘 가물가물해갖고. 그 육이오, 뭐, 예전에 그 <clears throat> 인조반정 있기 전에 연산군인가? 음, 그 우리나라 역대 왕 중에 약간 그 폭군 비슷하게 음, 그려진 왕이 있어요. 음, 그의 기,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, 그 대상에 대한 오랜 기억이에요. 음, 조선왕조실록에 있는데, 어느 날 그 말을 타고 이렇게 수행 중에, 왕이 행차 중에 그 숲속에서 파닥파닥 하는 소리가 들리더래요. 음, 그래갖고 왕이 급히 몸을 숨기고, 급히 몸을 숨기고 신하들에게 그곳을 살펴보라고 해서 갔더니 뭐 엄청나게 많은 황새, 예, 옛날에 한새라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. 황새가 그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. 숲속에서. 그거를, 어, 왕이 잘못, 잘못 오인해서, 음, 뭐 오인해갖고 자신을 위협한 줄 알고. 이후에 어명이 내려져요. 전국에 있는 황새를 다 잡아 죽이라고. 아유, 음, 어마어마한 황당한 왕이었다는 게 여지시 증명되는 실록이에요. 지금 말씀드린 새가 황새인데, 이 황새가 전 세계에 딱 이천사백 마리 정도뿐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음. 아, 오리엔탈, 오리엔탈 콕, 콕인가? 아무튼 그 영문명에도 황새가 오리엔탈이라는, 동양이라는 이런 단어를 가지고 있는 새예요. 음. 근데 그 새가 이곳 동양인 한국에 한 열일곱 마리 정도 지금 있고, 전 세계적으로는 이천사백 마리 정도뿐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음. 근데 그런 새가 그 예전에 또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 뭐 과부황새 올해도 날아오르다 이런 기사를 읽은 적이 있는데, 그 황새가 요번에 내 이따가 나 좀 이따 얘기 말씀드리겠지만 거기에 기인한 어떤 이유 때문에 벌어진 비극의 새더라고요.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어, 신문기사가 크게 터집니다. 어, 한 진귀한 황새가, 그동안 멸종된 줄 알고 있었던 한국의 황새가 총을 맞고 쓰러져 죽어 있는 거예요, 수컷이. 그래서 수사에 들어갔어요, 갑자기. 음. 그래서 뭐 대대적으로 신문기사에 나오고 뭐 방송에 나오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뭐 이런 식의 어, 보도자료들이 뜨고 그랬는데, 일주일 만에 그 내용을 보고 겁을 먹었는지 그 동네 포수가, 어떤 지역의 포수가 그 황새를 쏜 거를 자신이라며 자수를 합니다. 어. 그러면서 자신이 두 마리의 황새 중에 한 마리인 수컷을 쏴 죽였다고 하더라고요. 그 자수를 합니다. 그래서 그자는 재판을 통해서 자수한 게 뭐 정상 참작이 됐는지 모르지만 삼 년 집행유예에 일 년 육 개월 어, 를 선고받아요. 집행유예 삼 년에. 음. 새 한 마리 죽였다고 뭐 엄청난 사건이죠. 그리고 알이 네 개인가 여섯 개가 발견이 되는데 그중에 두 개는 먹게 되고, 그걸 관리하는 사람이 놀랍게도 새 알이 신경통에 좋다는 이유를 들어서 관리인이 그 두 개를 먹, 먹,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두 개는 금이 가고, 두, 그래서 하-, 부화를 두 개를, 두 개를 시키, 시키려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 실패했다고 하더라고요. 황새가. 황새가 전쟁 때, 놀랍게도 전쟁 때 거의 절멸됐다고 하더라고요. 거의 절멸되다시피 하고, 간혹 그 눈에 띄면 곧장 총에 맞아 죽었다고 하더라고요. 총에 맞아. 총에 맞아 죽고, 농약에 취해 또 죽고, 짐승에 물려 죽고, 이런 일을 반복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안타깝죠. 네. 그러던 찬데 며칠 전에, 오, 주말이었는데 인근에 있는 조그만 자그마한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오는데, 그 아파트 상공에 한 맨 처음에 뭐 학이나 두루미 정도 되는, 학이 두루미인가요? 큰 새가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와, 멋, 근데 멋있는 거야. 그 이 아파트 상공에서 쭉 이렇게 지나가는 새를 본 거죠. 그래서 뛰어왔어. 막 뛰어와가지고 이제 보려고. 근데 웬걸? 아파트 상공에서 보다가 내가 늦게 쫓아갔구나 생각이 들, 들면서 사라진 거지, 새가. 황새가. 새가. 그래서 야, 이거 뭐야? 내가 너무, 근데 되게 이쁘다, 새가. 뭐 그, 그 정도였는데, 삼 일인가 사 일 후에 신문을 보게 돼요. 음. 신문을 보는데, 신문에, 지역신문이었는데, 신문에 그렇게 뜨더라고.
평택의 현덕 뭐 어느 지저, 지역에 황새가 어, 먹이 활동을 하고 둥지를 틀고 있다. 그러면서 아파트 인공구조물에 어, 둥지를 트는 이례적인 일이 발생했다. 이렇게 이제 기사가 뜬 거야. 그렇게 본다라면 내가 며칠 전에 봤던 게 그것도 그 우리 아파트였어. 보니까 고층 아파트. 그래가지고 우리 인근에 있는 아파트였다는 거죠. 인근에 있는 가까운. 그게 그 황새였다는 지점에 이르니까 되게 가슴이 벅차오르더라고. 와, 씨. 그러면서 야, 언제 또 볼 수 있겠구나. 왜냐면 여기서 이제 둥지를 틀고 알을 낳는다고 하니까. 그래도 이제 연구하는 사람이 와서, 야, 이거 근데 좀 걱정이 되는 거지. 전 세계에 몇, 몇 마리 남지도 않은 새인데 충남 예산인가에서 복원을 해서 황새복원을 통해서 황새가 부화를 해서 겨우 열 몇 마리 정도 나왔는데, 이거 지금 뭐 안타깝게 그 나무나 이런 곳에서 하는 게 아니라 둥지를 아파트 둥지에서 하다 보니까 고양이나 이런 거에 또 위험이 노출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음, 그래서 그런지, 아, 그것도 그렇고 고양이보다는 새 알이 부화돼 가지고 어, 떨어질 수 있나 보더라고. 밑으로 낙조할 수 있다, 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. 그런 우려 때문에 막 고민을 한 거예요. 야, 이거 둥지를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음, 둥지를 옮겨야 돼 말아야 돼 이러고 있는데, 결국은 여러 뭐 의견을 들었겠죠. 뭐 이메일도 보내고 여러 가지 논문도 보고 했는데, 기존에 그들이 선택한 그곳에 그대로 두는 게 가장 좋다. 다만 부화 후에 그 낙조에 대한, 새의 낙조에 대한 우려가 있으니까 알을 즉각 회수해서, 즉각 회수해서 인공부화시킨다는 계획이 잡혀 있더라고요, 이곳에.
음. 황새하고 학하고 되게 비슷한데 그 차이점은 그 둥지를 어디에 두서 트느냐에 대한 차이점이라고 하더라고요. 뭐냐면 학이라고 하는 새는 그 지상에다가 알 둥지를 놓고, 황새는 높은 고공에다가 어, 둥지를 튼다고 합니다. 놀라운 일이죠. 어. 아, 놀라운 일이라기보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 생긴 모습은 그렇게 차이점이 없어, 내가 보기에는. 네. 근데 이 탐조라고 하죠, 보통. 탐조. 뭐 김국진이라는 연예인도 있는데 좀 생활을 잘 하고 있는, 음, 자기 관리 잘하고 있는 그 개그맨 김국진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 사람이 그 탐조 관련된 취미 생활이 있더라고. 새라든가 이런 거 동물들을 감-, 관찰하는, 음, 그런 취미가 있는데, 그 탐조의 취미가, 어, 만만치 않게 즐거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탐조의 취미가. 예. 글쎄, 그 인근의 직박구리라는 것도 처음 봤을 때 굉장히 경이로웠고, 도심에서 직박구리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깜짝 놀랐어요. 막 나는 그게 막 천연기념물처럼 막 보이더라고. 맨날 그 비둘기, 도시에서 먼지 뒤집어 쓴 비둘기나 보고, 어, 참새도 거의 없어 이제는. 그러던 차인데 직박구리가 이렇게 흔하게 있고, 그 다음에 거대한 군무를 이루는 시베리아 철새들이 오고, 까마귀가 뭐 수만 마리가 날라오고, 두루미가 있고, 응? 황새가 있는 이곳 평택은 정말 그 새, 놀라운 거대한 새 터전인 것 같아요. 어. 그래서 새소리도 상당히 즐겁고, 새소리가 지저귀는 소리가, 어, 경이롭더라고요. 어, 굉장히.
그래서 오늘 수요일 날은 제가 얼마 전에 봤던 황새에 대한 그런 새를 본 어, 목격담을 전해드렸어요. 봄이 되니까 그냥 볼살도 올라오고 뱃살도 피어오르고 있습니다. 예. 그냥 거대한 하늘에 떠있는 황새를 보면서 어, 봄이 어, 거의 목전에 다 왔음을 상기시킵니다. 이상입니다. 조선산타였습니다.